안녕하세요. 자바스크립트 11강 시작하겠습니다. 11강의 주제는 객체의 종류입니다. 앞서 객체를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이번 강의에서는 자바스크립트 내에 이미 내장되어 있는 객체의 종류와 문자열 내장 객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객체의 종류에는 총 3가지가 있습니다. 내장 객체, 브라우저 객체, 문서 객체인데요. 내장 객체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장 객체는 자주 사용하는 기능을 자바스크립트 내에 이미 만들어둔 객체를 의미합니다. 문자열, 배열, Date, Math 객체 등이 있습니다. 브라우저 객체는 크롬이나 엣지 같은 브라우저에 내장된 객체를 의미합니다. Window, Document, Navigator와 같은 객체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문서 객체는 문서 안에 있는 텍스트, 이미지, 요소 등을 변경하고 웹문서를 제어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여러 가지 객체가 있습니다. 이 중 우리가 배울 내용은 내장 객체 4가지와 브라우저 객체에서 윈도우 객체입니다. 우선 내장 객체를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장 객체를 사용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변수명을 적고 점을 찍은 뒤 method 또는 property와 같은 속성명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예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문자와 소문자가 섞인 문자열이 있는데요. 이 문자열의 요소를 모두 소문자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수정을 하게 되면 총 9번의 수정이 필요한데요. 문자열 method를 사용하면 한 번에 요소를 모두 소문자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문자열을 담고 있는 변수명을 적어주시고 점을 찍은 뒤 문자열을 모두 소문자로 바꿔주는 toLowerCase라는 method를 작성을 했습니다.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할게요. 대문자 A가 소문자 A로, 대문자 E가 소문자 E로, 대문자가 모두 소문자로 바뀌어서 출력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직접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할게요. 대문자와 소문자가 섞여 있는 문자열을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력된 결과물도 대문자와 소문자가 섞여 있는데요. 문자열 method를 활용해서 한 번에 모두 소문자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문자 A가 소문자 a로, 대문자 E가 소문자 e로 잘 바뀌어서 출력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method 또는 property와 같은 속성을 활용하게 되면 프로그램을 만들 때 작업을 하는 시간과 노력을 아낄 수가 있습니다. 네 가지의 내장 객체 중 이번 시간에는 문자열의 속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배워볼 문자열의 method는 toLowerCase입니다. 문자열의 요소를 모두 소문자로 변환시켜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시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사과에는 애플이라는 문자열이 할당이 되어 있습니다. 사과를 적고 점을 찍어서 애플에 접근을 한 뒤 문자열의 요소를 모두 소문자로 바꿔줘 라고 코드를 작성하였습니다. 출력된 결과물을 보시면 대문자였던 A가 소문자 a로 바꿔서 출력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콘솔 창에 출력해 보는 것은 속성을 모두 배우고 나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문자 변환 다음은 대문자로 변환시켜주는 toUpperCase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를 보시면 사과에는 애플이 할당이 되어 있고요. 애플에 접근을 해서 문자열의 요소를 모두 대문자로 바꿔줘 라고 코드를 작성하였습니다. 출력된 결과물을 보시면 소문자였던 PPLE가 모두 대문자로 바뀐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대체하다 라는 뜻을 가진 replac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eplace method를 사용하면 문자열에서 요소를 원하는 값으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변경하고자 하는 요소를 적어주시고 바꾸고자 하는 값을 콤마로 구분해서 적어주시면 됩니다. 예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사과라는 변수에 애플이 할당이 되어 있습니다. 사과에 접근을 해서 바꾸어줘, 대문자 A를 소문자 a로 라고 코드를 작성하였습니다. 출력된 값을 보면 대문자 A가 소문자 a로 바뀌어서 출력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특정 위치부터 원하는 개수만큼 요소를 반환해주는 substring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바스크립트에서 위치 개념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바스크립트에서 요소의 위치는 맨 왼쪽에서부터 0으로 시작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순서를 매길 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순으로 첫 번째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자바스크립트에서는 맨 왼쪽부터 요소의 0번째 위치를 부여를 합니다. 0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공백도 하나의 요소로 포함이 되기 때문에 공백이 다섯 번째, 이를 유의해서 substring이라는 method의 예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과에는 애플이 할당이 되어 있습니다. 애플에 접근을 해서 가지고 와줘, 첫 번째 위치에 있는 요소부터 3개를 이라고 코드를 작성해 보았습니다. 출력된 결과물을 보시면 첫 번째 위치에서부터 3개의 요소를 잘 가지고 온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spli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plit는 나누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문자열을 특정 요소로 나누어서 배열로 반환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계에 문자열 애플워치를 할당을 했습니다. 시계에 접근을 해서 나누어줘, 애플워치를 뭐를 기준으로, W를 기준으로 라고 작성한 코드를 배열에 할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열을 출력하면 두 개의 요소를 가진 배열이 출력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Split를 사용하면 W를 기준으로 앞으로는 APPLE 공백, 뒤로는 ATCH라는 묶음이 생기는데요. 각각 배열의 요소로 반환이 됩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콘솔 창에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출력해 볼 method는 toLowerCase입니다. 문자열에서 대문자를 모두 소문자로 바꿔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할게요. 대문자 A가 소문자 A로 바뀌어서 출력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문자열의 요소를 모두 대문자로 바꿔주는 toUpperCase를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문자였던 PPLE가 대문자로 바꿔서 출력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문자열의 요소를 변경시켜주는 replace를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문자 A를 소문자 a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문자 A가 소문자 a로 바뀌어서 출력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E를 Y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E가 Y로 바뀌어서 출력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특정 위치에서부터 원하는 개수만큼 요소를 반환해주는 substring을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위치에서 3개의 요소를 가지고 와줘 라고 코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자바스크립트에서 요소의 위치는 왼쪽부터 0으로 시작을 합니다. 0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이기 때문에 첫 번째부터 3개의 요소가 잘 반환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위치 요소부터 두 개를 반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0번째, 첫 번째, 두 번째부터 두 개를 반환하면 P와 L이 출력될 것을 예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잘 출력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문자열을 배열로 반환시켜주는 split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에 접근을 해서 L을 기준으로 문자열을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L을 기준으로 문자열을 나누면 앞으로는 APP 한 덩어리와 뒤로는 E 한 덩어리가 생깁니다. 각각의 덩어리는 배열의 요소로 반환이 되어서 나눔에 할당이 됩니다. 나눔을 출력하게 되면 APP와 E라는 요소가 들어있는 배열이 출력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A를 기준으로 문자열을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A 앞으로는 공백, 뒤로는 PPLE로 나누어집니다. 각각 배열의 요소로 반환되어서 출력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문자열 내장 객체의 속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것 이외에도 다양한 method와 property가 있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만드시면서 필요할 때마다 하나씩 배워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배열 객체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